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맞바람을 맞으며 범선을 항해하듯 우리는 단 하나뿐인 자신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단 하나뿐인 인생이라는 기회를 행복하게 살리시는 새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온통 얼음으로 뒤덮여 있는 북극해의 거대한 섬들은 신비롭기만 합니다. 이 바다에는 거대한 얼음덩이들이 둥둥 떠다닙니다. 이런 장관을 구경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고 근처 바다까지 찾아옵니다. 실제 크기는 물 위에 떠오른 부분보다 물 속에 잠겨 보이지 않는 부분이 크게는 여덟 배나 되니 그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한쪽의 배가 관광객을 태우고 이 근처로 들어왔습니다. 모두들 얼음덩이의 크기와 아름다움에 감탄합니다. 그때 한 소년이 아버지께 묻습니다. 아버지, 이 큰 얼음산은 모두 이쪽으로 가는데 왜 작은 조각들은 다른 쪽으로 흘러가죠? 실제로 바다의 수면에 떠있는 작은 얼음 조각들은 빙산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주의 깊은 관찰력을 보고 아버지는 흐뭇하여 소년에게 알아듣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잘 듣도록 해라. 큰 빙산은 바다 밑에도 더 큰 몸체를 지니고 떠다니므로 바다 깊은 곳에서만 흐르는 조류를 따라 흐르게 된단다. 그러나 작은 얼음덩어리나 부스러기들은 물 표면의 바람과 출렁이는 물결에 의해서만 움직이지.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란다. 물 위에 함께 떠 있으나 흐르는 방향이 다르다. 이 땅에 함께 살고 있으나 가는 곳이 다르다. 물결과 조류. 아, 그렇구나. 물결 따라 덧없이 살 것인가? 조류 따라 영원한 곳으로 갈 것인가? 바람 부는 대로 파도 일으키며 물결 치는 대로 정함이 없이 부스러기처럼 덧없이 떠다녀야 하는가? 영원한 가치를 향하여 이 소중한 인생을 거룩한 행복자로 살아가야 하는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새해 그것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아크로폴리스 중앙 파르테논 신전 맞은편에 군사와 지혜를 관장하는 아테네의 주신 여신상이 있습니다. 오른손에 창을 들고 왼쪽 어깨에 온 세상의 이치를 꿰뚫어보는 듯한 눈 큰 부엉이 한 마리가 앉아 있습니다.
미네르바의 부엉이는 황혼이 깃든 무렵에야 비로소 날기 시작한다 라는 헤겔의 법철학 요강 마지막 문장에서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부엉이는 해질 무렵에 날기 시작해서 시공간에 나타나 보이는 것과 수량화할 수 있는 것들을 모두 이론이라는 둥지에 담습니다. 그것들이 모여 논리라는 체계를 세웁니다. 그러나 완전한 것처럼 보이는 그곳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소망, 사랑, 믿음, 꿈과 희망, 영혼, 미래, 천국, 예수 그리스도. 부엉이가 결코 볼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맑은 물을 마시기 위해 자연 정화 능력을 지닌 미생물에 의존하듯 사랑과 희망에 의존해야 합니다. 또한 신선한 공기를 마시기 위해 식물들의 광합성에 의존하듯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의존해야 삽니다. 권위주의적 강압이 아닌 양들을 춤추게 하는 예수사랑 리더십이 충만한 새해가 되길 기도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돈 없으면 돈 벌면 되지. 아프면 고치면 되지. 불행하면 행복하면 되지. 안 되면 되게 하면 되지. 모든 것이 잘 되는 돼지해 이천십구 년 오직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엄청난 좋은 일들을 보게 되는 멋진 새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